안녕하십니까, 오형남자입니다. 오늘따라 기분이 굉장히 상쾌해지고 좋았습니다. 지금 입꼬리가 벌렁벌렁 해가지고 입꼬리가 하늘 끝까지 올라갔죠. 이유는 제가 몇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하여간 너무 좋다. 요 방송을 기다리시는 우리 오형남자의 구독자님들, 거의 중독과 같은 이 마수의 방송, 여러분들은 아주 잘 듣고 있는 겁니다. 자, 어저께 아주 신이 났습니다. 자, 이유는 간단하죠. 우리 돈나무 누님이 어저께 오백만 주 이상, 한국 돈으로는 천오백억 가까이를 순매수해 주셨다. 이제 공매도 세력들은 이십오 달러 미만에서는 캐시우드 누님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제 빤스런 칠 일만 남았다. 이제 이제 도망가야죠. 더 이상은 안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왜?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거 바보 아니면 공매도 세력들도 포지션을 이제 바꿔야 됩니다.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아, 전에 제가 얘기했던 거 생각나십니까? 만약에 팔란티어가 락업 때 만약에 아크 누님이 편입을 해가지고 아크 K나 아크 Q에 이렇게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행복 회로를 돌렸는데 오늘이 딱 그날이었습니다. 아크 K가 드디어 진입을 했다. 편입을 했다. 어? 오백만 주 이렇게 전에도 백오십만 주 정도면 괜찮은 숫자였는데 이제 게임이 되지가 않죠. 오백만 주 이상을 장중에 쓸어 가셨다. 그래서 저도 어저께 이 이십오 달러 부근에서는 무려 비중을 사십이 퍼센트나 늘리면서 쓸어 담았습니다. 일 차가로. 아고 너무 기분이 좋다. 아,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깐깐한 그 뱅브로님들도 아주 보수적으로 보죠. 어저께 사, 이십사 달러 구에 만주 이상 또 들어오셨다. 대형 유튜버죠 또. 뱅브로님 아주 깐깐합니다. 근데도 그 금액에서는 괜찮다고 들어가는 소신을 보면은 팔란티어가 아직은 괜찮은가 봅니다. 그리고 그 방송 내용을 요약해 보니까 우리 스카프 형님이 인터뷰를 했습니다. 장중에 인터뷰를 뭐라고 했냐면, 팔란티어는 우리가 공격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독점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팔란티어는 지금 주가가 높다고 비난하거나 좀 빠진다고 해서 투자할 사람들은 딴 데 가셔라. 빤스런 해라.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캐시우드 누님이 저랑은 포지션이 너무 좋습니다 하면서 러브콜을 했죠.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수익처가 팔란티어라는 걸 확실히 못을 박아서 아크 K에다가 편입을 시켜버렸다. 저는 아크 Q도 아마 파이브지 산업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해서 또 팔란티어가 아크 Q까지 또 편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우주산업 섹터인 이번에 그 삼월에 나오죠. 삼, 사월 정도에 그 아크 이티에프 그 우주 섹터인 거기에도 우리 팔란티어가 들어갔으면 하는 방향입니다. 다 오늘 너무 기분이 좋다. 그러면 우리 국내 기관에서는 뭘 했냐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국내 기관에서 여기 보이시죠? 키움증권. 야, 실시간 순위 일 위에 등급을 했다. 어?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팔란티어를 얼마나 무지무지하게 사랑했는지 이 키움증권 이 하나만 봐도 삼성증권, 뭔증권, 뭔증권, 여타 증권에서 엄청나게 많은데 그 상위에 걸려있는 키움증권에서도 팔란티어가 상위 일 위에 랭크돼 있었다. 이 말입니다, 진짜. 아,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요 영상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 palantir 티셔츠 드디어 왔다. 오형남자 사이즈도 딱 맞고, 아직은 뭐 이게 진짜가 아니지만 레플리카지만 그래도 일단 주워 입었다. 제가 팔란티어에 거의 광적으로 이렇게 동참을 했다 합니다. 하여간 여러분들 팔란티어는 걱정하실 필요 없답니다. 야, 그리고 주목적인 거는 이 어, 어제 거래량입니다. 어제 거래량에서 삼억 주를 가볍게 돌파를 했다. 이건 락업 물량이죠. 평소 많이 터져봤자 일억 이천 주, 일억 사천만 주, 일억 오천만 주 터지단 그 거래량이 어저께 삼억 천삼백만 주가 터져버렸다. 그리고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일별로 딱 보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락장의 하락을 방어해주는 십자가가 나왔습니다. 꿈에서도 그리는 십자가 영광. 저는 불교인데 십자가가 좋아. 자, 십자가가 딱 떴죠. 여러분들 그 차트 보시면 여기 하락장을 막아주는 이 십자가 갭하락을 이렇게 주고 한 번, 두 번, 이 몇 번입니까? 한 방 맞고 쓰러지고 두 방 맞고 쓰러지고 세 방 맞고 쓰러지고 연타로 두, 두 번 더 맞고 한 번 더 떨어지고 여기에서 갭하락을 주었는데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십자가에 이 도지형에 십자가가 나왔다는 것은 이제 하락 추세가 어느 정도 저점을 다졌다는 얘기죠. 어저께 결국 상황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팔란티어의 락업 물량도 쏟아지고 지수도 장중에 일 점 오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나스닥 어저께 완전 초공포였죠. 그 와중에 그 공매도 세력들도 달라붙어서 팔란티어의 주가가 하방으로 내려갈 거다. 락업 물량이 풀리면서 어마어마하게 우리 주식을 빌려갖고 쏟아서 냈는데 마지막에 우리 구원투수인 또 아크 누님과 여러 기관 쪽에서 물량을 이십오 달러 부근에서는 전부 다 싹쓸이를 했다. 자, 오늘 작전 완전 블로컨 에어로입니다. 만약에 이십오 달러가 혹시라도 무너지게 되면 적신호를 보냈으니까 우리 신호를 보냈으니까 우리도 도와줘야 된다. 아, 이 차가로 지금 이십사 달러 생각을 했는데 그 금액이 안 올 수도 있겠다. 이제는. 아, 요렇게까지 공식적으로 대대적으로 발표를 했는데 그 금액이 올까 모르겠습니다. 주식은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이십오 달러 이 미만에서는 이십사 달러, 이십삼 달러에서는 우리가 싹쓸이를 해가야 된다. 우리도 물량 전쟁에 이제 착수를 해야 된다 입니다.
아, 오늘 너무나 행복하고, 오늘 제가 아무래도 또 방송을 마지막 또 금요일이기도 하니까 라방을 한번 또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 진짜 장중에 종가에 끝나는 그림짝만 보여주거나 장중에 좀 어느 정도 올라가는 그림짝을 보면, 아, 이거 딱딱이 춤이라도 한번 보여줘야 된다. 그 베일에 가려있던 그 딱딱이 춤, 그 palantir에 지금 옷을 입고 지금 딱딱이 춤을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한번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하여간 올라야 됩니다. 하여간 제가 라방을 오늘 열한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하고 만나가지고 오늘 그 오형 남자의 그 신나는 그런, 그런 모습, 그리고 여러분들과 희로애락을 같이 하는 제 방송, 올라갈 땐 같이 좋아하고 떨어지면 같이 슬퍼하고, 저는 유튜브보다는 거의 개인에 가깝죠. 그러니까 투자자로서 여러분들의 그 희로애락을 항상 같이 하기 때문에 정말 오늘은 진짜 중요합니다. 락업 이 일차 Broken Arrow 작전, 어, 같이 죽자 작전을 한번 펴가지고 만약에 이십오 달러를 또 뭉개트리거나 그러면 우리가 적극 개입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근데 뭐 저랑 뭐 똑같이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예를 들어서 뭐 단타를 치고 싶은 분들은 치시고요. 좀 먹고 빠지시겠다는 사람은 알아서 하시고요. 어, 저는 좀 장기로 가져갈 생각이니 저와 뜻이 있, 있으신 분들은 그냥 오늘 만약에 주가가 한 번 더 떨어져 가지고 만약에 하게 되면 한번 동참을 할 필요는 있다. 이 차가로는. 그리고 오늘 올라갈 확률이 많다. 그래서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뭐 단타꾼들한테도 제가 얘기를 천명을 해드립니다. 올라가는 주식에 예를 들어서 타면 수익률이 더 좋다. 이런 하락장에서는 하락을 반등을 하고 불타기를 해야 된다. 물타기가 아니라 어, 잠깐 치고 빠지는 세력들도 참고하셔라. 하지만 너무 기분은 좋다. 우리가 전 세계인이 하나로 공통돼서 지금 난리 났죠. 지금 미국, 캐나다, 호주, 여기 한국 물론이고 일본, 그 다음에 저기 뭐 어디냐 필리핀, 뭐 그런 아시아 뭐 국가들도 이 팔란티어를 지금 응원을 해준다는 세력들도 많고, 국내 기관 쪽에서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이 락업 때 우리도 동참을 해가지고 막 증권회사들이나 각종 이티에프들이나 이거 캐시운이 들어온지 알고 지금 발빠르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 국내 자금들도 지금 변동성 때문에 지금 이걸 주워가려고 지금 혈안이 돼 있다. 하지만 어저께 이십오 달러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아주 괜찮은 금액으로 잘 들어가셨다. 제 말이 맞죠? 아마 지켜보면 알게 된 겁니다. 자, 락업 물량이 소화되는 이 이월 말이 지나면은 이 삼월 달부터는 갈 수밖에 없다. 더 이상 악재는 없다. 이 징글징글합니다. 이 락업 때문에 아무리 주가가 호재가 있고 뭘 하건 이 락업 때문에 오르지 못했던 거, 이제 이 락업 물량의 불확실성이 없어지면서 올라갈 일만 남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복회로를 한번 더 돌려보면 피터 테르인 동업자인 일론 머스크 형님이 제발 테슬라한테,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 형님이 피터 테르 기업에 제발 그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를 채택만 한다는 그 한마디만, 정말 그 한마디만 해준다면 제가 오늘 올해 약속 드렸죠. 올 연말 십이월 말까지는 한 백 달러 충분하다고. 만약에 진짜 일론 머스크가 폭탄 발언을 해서 그 지금 두 개의 섹터인, 그 palantir의 두 개의 섹터인 그 자동차 섹터에 하, 테슬라에 테슬라를 아 테슬라가 만약에 그 팔란티어의 그, 그 기술력만 채택만 해준다면 정말 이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포텐을 터칠지는 전 생각만 해도 진짜 완전 꿈만 같습니다. 제가 캐시우드 누님이 틀림없이 아크, 아크 쪽에서 아마 이티에프 쪽에서 쓸어갈 거다. 아크 K가 되던 아크 Q가 되던 아마 채택을 할 거라는 제가 예언을 했는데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지금. 아, 진짜 소름 끼칩니다. 이제 일론 머스크만 남았죠. 우리 테슬라 형님만. 제발 그런 희소식이 있길 하는 바람이고, 오늘 또 한 열한 시 삼십 분에 제가 라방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만나는 시간을 한번 갖게 되겠습니다. 자, 요상이고 또 우리 한번 뻐꾸기 한번 날려야죠. 자, 뻐꾸기 한번 잠깐 진행을 한번 하겠습니다. 요 문구가 한번 생각나가지고 요즘 뭐 돌아와요 부산항의 마이클 잭슨의 You're Not Alone이 히트를 치면서 요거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You're not alone. Come with me. Forever with the Palantian.
아, 좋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같이 가시죠. 영원히 팔란티어와 함께.
아, 문구가 하, 요즘 막 철학적으로 변해가고 있는데 저도 머리 아파 죽겠습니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막 아이디어가 반짝반짝 나오는지 저, 하, 진짜 죽겠습니다. 요즘 지금 이곳 전라도, 서울, 인천, 광주 할 거 없이 우리도 다 지금 팔란티를 위해서 도와주고 있다. 뭐 해병대, 뭐 삼십사 단, 이십사 단, 뭐 특경수색대, 뭐 하여간 의장대 뿐만이 아니라 팔란티어를 다 도와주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예? 수방사까지 다 도와주고 있다. 요거 끝으로 하나 하고 끝내겠습니다. 문구 하나. 자, 요 내용을 끝으로 브리핑 끝내겠고요. 이따가 저녁 시간 걸고 그 라방 시간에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alantians will win if they play John Burr.
좋죠?
팔란티어는 존 버하면 승리한다. 아자아자 화이팅!
자, 오늘 지금 엄청 중요합니다. 오늘 엄청 중요하니까 하여간 palantir 한번 끝까지 지켜보고 한번 좋은 그림짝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다. 자, 요상입니다. 이따가 또 우리 한번 다시 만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요상입니다.